자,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한옥석 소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까지 여독이 채 풀리지도 않으신 분들 많을 텐데 <clears throat> 정신을 또 바짝 차리고 또 새롭게 출발하는 마음으로 어, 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뭐 새 정부 들어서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많이 내놔, 내놓고 있는 상태이고 공약들이 또 이행될 것으로 이렇게 보지만은 그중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 이제 어, 이슈들이 또 증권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 또 일부 일단 이제 정책 공약들은 어, 사실 뭐 증권시장에 별다른 그런 호재로 작용하지 못하는 부분도 아마 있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단 생각하는 것은 일단 이제 어, 새 정부 들어서 시장 친화적인 정책, 주식시장을 갖다 좋게 하는 정책, 뭐 이런 것들이 일단 이제 우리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겠죠. 좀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은 역시 아무래도 증시를 갖다가 부양하고자 하는 이러한 정책적 의지가 어, 역시 중요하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역대 정부 들어서 보면은 어, 목표 어, 지수를 갖다가 이렇게 잡고서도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정부는 어, 상법을 개정하면서까지 또 여대 야소 이런 어떤 이제 상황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정책을 추진하고자 한다면은 그만큼 어, 역시 정치가, 저, 정부가 추진하고자 하는 정책 방향대로 그대로 시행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어느 좀, 어, 강제적 그런 어떤 것이 성향을 띠고 있다. 그렇게 본다면은 정책의 추진이 일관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목표하는 일단 지수를 달성할지도 모르는 이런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제 시장 친화적인 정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일단 여러분들, 어, 이 가치를 갖다, 기업의 가치를 갖다 끌어올리는, 그 주가를 갖다 끌어올리는 이러한 정책들 내용들 아니겠습니까? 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역시 긍정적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될 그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뭐 그런 것들이 뭐겠습니까? 저평가된 것들을 갖다가 정상화시킨다. 어, 그렇게 본다면은, 아, 우리 시장 자체가 저평가됐기 때문에 그걸 갖다 정상화시킨다는 것은 충분히 아마 오천 포인트 달성도 가능하지 않을까, 임기 내에는 그렇습니다. 사실 뭐 지금 현재 우리 지수의 그런 어떤 이제 십이 개월 예상 퍼를 갖다 보면 한 구 배 정도밖에 안 됩니다. 피비알 같은 것도 영 점 구 배 가까이 정도 이렇게밖에 안 되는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한, 약 한 십이 배 정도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지수가 또 상당히 많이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일단 한꺼번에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 시간을 두고 일단 점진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잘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고요. 어쨌든, 어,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약 이십조 원을 갖다가 추가 편성한다는 이런 내용도 일단 중요한 것이지만은 그런 것보다는 어, 정시의 일단 부양책 이것이 중요하다. 정시 부양책은 사실상 여러분들 어떤 의미에서 일단 중요하냐면은 지금 내놓은 정책들보다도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은 주로 중산층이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이런 이제 구조를 갖다 갖고 있는 것이 우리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습니다. 중산층의 경제, 어, 소득 계층의 그런 흐름이 상당히 많이 위축됐다. 허리가 꺾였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걸 갖다 살리고자 하는 그런 이제 정책 방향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제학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이제 웰스 이펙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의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어, 사실, 어, 소득이 증가하게 되면은 그 재정을 투입해가지고 소득이 증가하게 된다면은 그만큼 일단 이제, 어, 소, 소, 소비가 늘어나게 되겠죠. 그죠? 소비가 늘어나면은 기업들의 일단 만든 제품을 갖다가 수요하기 때문에 재고가 줄어드는 것이고, 재고가 줄어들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생산을 늘리겠죠. 투자도 늘리겠죠. 투자를 늘리게 되면 고용을 늘리게 되는 것이고, 또 고용을 늘리면 소득이 증가하게 되고, 소득이 증가하면 또 소비가 증가하게 되고, 이런 어떤 경제 구조를 가지면 선순환 단계로 들어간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은 이러한 부의 효과가 분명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미국도 일단 저렇게 소비 국가로 일단, 어, 성장을 해 나가는 것을 보면 그만큼, 어, 미국도 일단 이러한 주식시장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것이 활기가 뛰니까 투자하는 사람들의 소득이 증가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웰스 이펙트 효과가 나타난 것이죠. 그 때문에 경제가 성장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일단 그런 것을 갖다 기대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시장이 이렇게 위축되면서 투자들이, 어, 그만큼 일단 어려워지게 된 상태에 있고, 손실을 많이 보게 되고, 손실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소비 욕구가 줄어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경제도 일단 위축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이제 웰스 이펙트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증시를 살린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일단 환율 문제를 갖다 우리가 지적할 수, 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이 한국을 갖다가 환율 관찰 대상으로 재지정하는 이러한 모습을 갖다 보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재지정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관세에 이어서 환율도 그만큼, 어, 관심을 두고 있다. 미국은 이제 재정 적자라든지 무역 적자 같은 쌍둥이 적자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아실 것입니다. 재정 적자는 이제 관세를 갖다가 매겨서 그 관세 수입을 갖다가 재정 수입으로 잡고 이렇게 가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물론 부작용도 일단 타라고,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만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무역 적자는 환율을 갖다가, 아, 지금 현재, 어, 미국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면서, 그죠? 미국 기업들의 일단 경쟁력을 높이게 되는 것이고, 상대 국가들은 경쟁력이 낮아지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환율이 막 급락하는 이런 양상을 띠고 하락 트렌드를 이어가는 양상을 띠고 있는 모습이죠. 그 이런 어떤 흐름 속에서 우리는 미국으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경쟁력이 막 떨어지는 겁니다. 미국은 상대적으로 높아지겠죠. 그죠? 이런 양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환율마저도 트럼프 정권은 지금 관여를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환율을 조작한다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는 거지만은, 그러나 이것을 갖다 예전과 같은 다른, 예전과는 다른 그런 이제 적극적인 정책으로 일단 나서고 있다는 점은 주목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어떤 이제 효과가 있냐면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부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실물 경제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미국의 수출이 그만큼 위축되는 것이기 때문에 좋을 수가 없겠죠. 그죠? 그런 긍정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지금 현재 환율이 떨어지면은 그만큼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원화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원화 자산이 올라간다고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외국인 투자들의 이탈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 이탈 문제 때문에 한국은행에서 어, 금리를 갖다가 마음대로 인하하지 못했습니다. 경제는 좋지 않고 금리를 인하해서 경기를 부양시켜야 되는데 그걸 갖다 하지 못했던 거죠. 그죠? 근데 이제는 이렇게 환율이 일방적으로 떨어지는 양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기 부양책으로서 금리를 갖다가 낮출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어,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죠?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긍정적이다. 최근 들어서 일단 외국인들이 주식시장에 일단, 어, 매수로 이렇게 들어오는 수급의 그런 어떤 안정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기관도 그렇습니다. 이런 어떤 이제, 어, 사실 정보력이 뛰어난 또 분석력이 뛰어난 이런 어떤 존재들이 이렇게 최근 들어서 한국 주식을 매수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환율의 그런 어떤 하락이 일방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어떤 구조 속에서는 메이저들이 주식을 갖다 살 겁니다. 사니까 지, 어, 시장이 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수가. 그런 맥락에서 긍정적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일단 악재 중에 악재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트럼프의 그런 어떤 관세 정책인데, 이러한 어떤 관세 정책은 이미 상당 부분 반영이 됐기 때문에 같은 악재를 갖다 반복한다고 해서 시장이 그렇게 영향을 크게 받는 건 아니다. 그리고 투자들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트럼프의 정책이라는 것은 뭐 당연하지 그런 정책이 나오는 것이고 그, 나온 것이었고 그 식상해진 것이죠. 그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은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가 덜 갖게 되는 거죠. 시장은 항상 새로운 것을 갖다가 맞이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시장은 지금 현재 추가 상승 여지가 있고 또 지금은 저점을 탈출해 나가는 이런 과정도 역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본다면 지금 지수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코스피는 꽤 많이 상승 속도가 빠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모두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데 사실 그렇습니다. 너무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올해의 한 해의 고점 거기에 지금 가까이 지금 다가서고 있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어요. 근데 아무리 일단 지금 여건이 뭐 개선된다 하더라도 사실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은 상태 속에서 기업들의 실적도 일단 좀 안 좋아질 텐데, 그렇게 그리고서도 일단 이제 이전 고점을 갖다가 쉽게 돌파하고 치고 달릴 수 있느냐? 그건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보다 냉정하게 우리가 봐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전에 고점에 오면은 코스피는 좀 조심스럽다. 조정을 갖다가 한, 한번 거쳐야 된다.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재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보면은 덜 올랐습니다. 올랐다가 조정을 많이 거쳤죠. 그죠? 그러면서 일단 올라가는 상태이지만은 이전의 고점도 일단 이것도, 어, 부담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전의 고점에 오면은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 왜 이전 고점을 갖다 우리가 중시하느냐면은 저는 일단 이제 아리랑 고개다. 아리랑 고개는 이제 눈물 없이 갈 수 없는 고개다. 어차피 넘어가긴 가는 거지만은, 어, 좀 쉬었다 가는 고개. 뭐 그런 과정을 우리가 보기 때문에 이 기술적 조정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만약에 상승 속도가 빠르면은 한 차례 조정을 갖다 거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것이고, 그런 점을 갖다 유의하면서 가야 된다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수가 올라간다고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런 점은 일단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일단 이제 지수는 그 정도로 우리가 보고, 뭐 지수에서 한 가지 더 더한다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시장이 우리나라가 본격적으로 올라가면 어떤 조건이 구성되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생각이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연말이라든지 내년 연초가 되면 어떤 상태가 되느냐면은 한국에서 금리를 갖다가 절대적으로 이렇게 낮추면은 절대 금리가 낮아지게 되지 않습니까? 낮아지게 되면 이제 자금들이 마땅히 오갈 데가 없어요. 그죠? 그럴 때 주식시장으로 일단 자금이 빨려 들어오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걸 갖다 우리가 불경기하에 경기는 안 좋지만은 강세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돈의 힘에 의해서 올라가는 유동성 장세가 펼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장세를 갖다가 연말쯤에 또는 내년 연초쯤에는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직 그런 단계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우리는, 어, 앞으로 금리를 갖다 인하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기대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갖다가 갖고서 우리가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자, 일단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 여러분들 먼저 어, 우리가 좀 고통 속에 있었던 종목들을 갖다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그게 바로 수출 관련주입니다. 수출 관련주는 뭐 때문에 지금 이제 못 가는 상태였습니까? 트럼프의 경제 정책 때문에 못 가는 것이었죠. 관세든 환율이든 간에 모든 것이 수출 관련주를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의 그러한 재정 갖다가 수입을 갖다가 강화해야 될 입장이고 무역 적자도 해소해야 될 입장이고 이런 어떤 상황 속에서 관세 정책이라든지 또는 환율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개입한다든지 하는 이런 정책들을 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모두가 다 우리나라의 일단 수출 관련주에는 상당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자동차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철강이라든지 기계라든지 미국으로 수출하는 이러한 어떤 업종들은 그만큼 부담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죠? 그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트럼프라는 어떤 관세 정책에 대해서는 좀 식상해졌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일단 이 수출 관련도 악재로 일단 작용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죠? 그리고 일단 이제 한국과 아, 아, 저, 저 미국과의 정상 통화가 있었죠. 그 새 정부하고, 그죠? 그런 상태에서 빠른 시일 내에 뭐, 어, 일단 합의를 갖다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은 사실상 빠른 시일에 합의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좀 시간을 충분히 끌어서 어, 가능한 일본이라든지 또는 중국이라든지 대만이라든지 이런 국가들, 경쟁 국가들 아닙니까? 이런 어떤 국가들의 일단 이제 타결 과정을 딱 보면서 우리는 좀 더 유리한 조건을 갖다가 얻어내야 된다. 우리는 강점들이 있습니다. 조선이라는 것을 갖다가 미국은 지금 망, 어, 망하다시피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미국과 협업 관계를 맺으면서 기술도 좀 이전해주면서 어, 트럼프가 원하는 바니까, 그죠? 이걸 또 우리가 강점으로 내세우고 알래스카 개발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가능한 한 좋은 조건을 얻어내야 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죠. 그죠? 서둘 필요는 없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자동차 어, 이 관세는 이십오 퍼센트 불변입니다. 이건 분명히 일단 이제 지난 그 사월 달에 타격이 있었고 오월 달에 역시 타격이 있었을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담이 따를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 반도체는 또 보조금 문제를 갖다 가지고서 지금 이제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보조금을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차 전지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그것이 바로 트럼프 정부의 일단 입장이라는 말씀을 이렇게 들을 수 있겠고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수출 관련주를 갖다 짓누르는 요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악재가 일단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 어, 여건 속에서 주가가 상당히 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어쨌든, 어, 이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눌려져 있는 것이 식상해져 있기도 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한미 간의 일단 이제 관세, 어, 협상이 일단 종결이 돼야만이 이들 좀 또 숨통이 좀 트이지 않을까. 불확실성의 성 속에서 일단 이제 묻혀있던 상태인데 이것이 해소됨으로써 점차 이제 깨어나지 않을까 하는 상태입니다. 그 칠월 초순을 갖다가 일단 이제 시한을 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여건에 따라 좀 늦어질 수도 있는 거지만은, 어, 그 상황을 갖다 벗어나게 되면 아마도 일단 제가 볼 때는 이 수출 가는지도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될 입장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입장에서는 다른 것보다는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는 없는 상태이지만은 칠월 초 이후부터는 그만큼 긍정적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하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반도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그다음에 뭐 철강이든 기계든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둬야 되겠죠. 그죠? 그럼 엔터주도 우리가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엔터주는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은, 어, 사실상 지난번에 이제 하이브 방시혁 의장이 뭔가 법적인 문제로 일단 지금, 어, 검찰에서 일단 조사를 받고 있는 것이다 하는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이런 말씀을 드렸죠. 어, 방 의장은 방 의장대로 일단 이제 뭐 검찰의 수사를 받으면 되는 것이고, 그죠? 근데 중요한 것은 비티에스가 복귀한다. 근데 이 무게중심을 갖다 어디다 둬야 되느냐? 하이브를 갖다 우리가 볼 때 역시 방 의장보다는 비티에스가 더 중요하다. 왜냐하면 비티에스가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 우리나라, 어, 일단은 케이팝의 일단 정점에 있는 그런 그룹이죠. 그죠? 유월 이십이일, 어, 휴가를, 휴가의 그런 어떤 제대를 통해서 올 그냥 복귀하게 되는 셈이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하반기에 일단 이제, 어, 이 복귀가 예상되고 있죠. 그죠? 그리고 블랙핑크도 칠월부터 월드 투어에 났습니다. 어, 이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가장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이제 월드 투어를 통해서 일단 버는 겁니다. 그죠? 여러 가지 일단 뭐, 어, 돈을 버는 것이 있습니다. 음원 수입도 있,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 광고 수입도 있을 수가 있고, 굿즈, 어, 어, 수익도 있는 것이고, 앨범 수익도 있는 것이고, 이런 것 다 있지만은 이런 월드 투어를 통해서 일단 공연을 하고 벌어들인 수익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죠? 그런 관점에서 일단, 어, 블랙핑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 더 이제 후, 하반기에는 바로 일단 비티에스가 그걸 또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일단 케이팝이 다시 또 재부활하는 이런 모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이런 것을 갖다가 기대치를 갖다 높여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엔터테인먼트주는 갈 듯 하면서 조정받고 저 갈 듯 하면 조정받고 그렇게 하지만은 트렌드상으로는 상승 기조를 갖다 이어가는 겁니다. 하반기에 들어가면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 중국이 또, 어, 한국과 미국 간에 일단 이제 거리 관계가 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일단 이제 새 정부는, 어, 실리 외교를 갖다 추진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도 한국과 우호적 시-, 어, 태도를 갖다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것에 우리가 믿음을 갖다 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어쨌든 이런 관점에서 중국도 일단 한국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서, 어, 지금 조금씩 열어제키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뭐 칠월부터 우리나라도 어, 중국에 대해서 어, 비자 면제를 해준다는 것이고, 그죠? 중국도 마찬가지고, 그런 상태에서 일단 왕래가 또 많아질 것 같고, 우리나라 내수 시장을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어, 중국이 또 일단 하반기에 또 구월 달에는 어, 하이난에서 사만석 규모의 일단 공연을 갖다 앞두고 있는 상태이고, 뭐 씨씨티비에 의하면 육 개 대도시에 일단 케이팝을 갖다가 어, 가수를 갖다 불러들여 가지고 대규모 공연을 할 것이다. 왜 이렇게 하느냐면은 중국 경제가 지금 이제 자금을 끌어붓고 금리를 낮추고 진율을 인하해도 살아나질 않아요. 지갑이 안 열립니다. 그 지갑을 여는, 쉽게 여는 방법은 케이팝 가수를 갖다 불러들여 가지고 공연을 하게 하는 것이고, 그 공연을 하면은 지갑이 열리겠죠. 그죠? 그 열린 지갑은 일단 이제 승수 효과에 의해서 어, 그만큼 어, 소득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 소비 증가로 이어지고 소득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역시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일단 케이팝에 대한 기대감이 어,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에스엠이라든지 좀 덜 올랐죠. 그죠? 뭐 제이와이피엔터라든지 어, 와이지 플러스라든지 뭐 제이와이피엔터 같은 좀 덜 올랐죠. 그죠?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 우리가 한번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중국 관련으로 일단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실리 외교, 어, 이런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친중 성향의 경제 정책을 갖다 펼칠 수 있다. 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경제가 중국의 굉장히 연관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제 아무래도 중국과 경제 관계는 좀 돈독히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도 일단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시 비자 면제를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유커들이 들어오게 되고 우리는 내수시장을 살리는 그런 어떤 중요한 계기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면세점이라든지 카지노라든지 뭐 화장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파라다이스 같은 종목이라든지 브이티라든지 카지노라든지 어, 저, 저 호텔 신라라든지 에이피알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우리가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특히 화장품 중에서는 우리가 어, 지금 여름이니까 또 자외선 이제 차단을 갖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 선크림, 뭐 선크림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우리 말로는 선크림이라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선블락이라고 하죠. 그죠? 햇빛을 차단한다는 것이죠. 그죠? 그 햇빛 차단제들이 잘 팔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아, 이러한 이제 종목들에 대한 관심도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들고, 그죠? 이 차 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차 전지는 뭐 바닥에서 조금씩 안정화돼 가는 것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상승세가 뭐 단단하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 지금은 넘어야 될 산들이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전기차 보조금을 갖다가 삭감을 하려고 합니다. 또는 아예 그냥 보조금을 갖다가 없애려고 하는 상태이고, 공화당에서 이걸 다 추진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 지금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하고 사이가 틀어진 것도 트럼프가 직접 이야기했듯이 보조금 문제를 가지고서 지금 이제 어, 틀어졌다 뭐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문제입니다.
테슬라가 최근 들어서 판매가 잘 안 일어나고 하는 이런 과정 속에 중국에 밀리고 하다 보니까 어, 그 상태 속에서 보조금마저도 일단 이제 만약에 주지 않는다면은 테슬라는 지금 이제 자동차 판매가 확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일단 어, 불만을 토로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그 트럼프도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이제 그럴 수는 없다는 입장을 갖다 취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사이가 틀어져 가지고 지금 이제 대립각을 갖다 세우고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런 이제 상황 속에 있다는 거죠. 그 중요한 문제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이제 캐점도 어, 일단은 이제 지금 중에 있는 상태에 있고, 그 캐점 탈출은 내년에 일단 하겠다는 것이 모건스탠리라든지 노무라라든지 이런 쪽에서의 분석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내년에 캐점 탈출한다면은 올 연말쯤에는 일단 뭔가 어, 주시장의 선행성이 있는 거니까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러한 불확실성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보조금 문제, 트럼프 정권의 보조금 문제, 이것이 어느 정도 일단 해소가 돼야 제대로 일단 이제 움직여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의 어떤 이제 지표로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앨버말 주가입니다. 앨버말이라는 어, 기업은 북미 최대 리튬 회사입니다. 어, 리튬 회사가 주가가 올라간다면은 그만큼 리튬 수요가 늘어난다는 뜻이고, 사막의 배터리, 일단, 어, 배터리 시장이 살아난다는 그런 뜻이고, 배터리 시장이 살아난다는 것은 그만큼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면서 배터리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앨버말 주가가 육십사 달러 갖다가 넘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그걸 넘어갔을 때는 우리나라 이 차 전지도 영향을 좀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텐데, 어, 앨버말 주가를 갖다 여러분께 한번 이렇게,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일단 이 앨버말 주가를 갖다 이렇게 보면은 이러한 트렌드 속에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트렌드의 상한선, 저항선을 갖다 돌파를 했어요. 일단은. 이것도 일단 주가가 올라가면서 돌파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동적인 상황이 아닌, 그러니까, 어, 주가가 일단 횡보하면서 어, 이 저항선이 내려가면서 자, 그냥 수동적으로 일단 돌파한 것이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면서 그, 그러니까 이제 능동적으로 일단 돌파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직전에 고점을 갖다가 지금 돌파를 하려면 육십사 달러를 넘어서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이걸 돌파를 하게 되면, 어, 여태까지 일단 바닥권에서 비추세 구간을 또 유지했지 않습니까? 이제 추세가 방향을 갖다가 틀면서 상승 추세로 바뀌는 과정을 갖다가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 흐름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나라의 이 차 전지 이런 종목들에 일단 이제 매수가 형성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겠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예상은 연말쯤에 가서 캐전 탈출에 대한 기대감을 선행해서 반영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 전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지, 보지만은 어, 사실 그에 앞서서 움직인다면은 이 앨버말 주가 육십사 달러를 돌파하면서 우리나라 이 차 전지를 자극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우리가 중요하게, 중요하게 봐야 되겠죠. 이 차트를 갖다 잘 여러분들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잘 염두에 두겠죠. 그죠? 이 차 전지와 관련해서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어, 캐전 탈출을 하려면은 우리는 딱 두 가지를 갖다 해결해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어, 연구개발을 통해서 주행거리를 늘리거나 아니면은 바로 이 충전 시간 갖다가 어, 줄이거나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불은 있지 않습니까? 내연차보다도 이십 퍼센트가 더 전기차가 더 안 나요. 화재 발생률이 이십 퍼센트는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과학적으로 일단 이제 연구 개발을 통해서 일단 이제 해소를 많이 했다는 얘기죠. 그죠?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유소에 일단 한 달에 한 번 가는 걸 두 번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귀찮죠? 왜 이렇게 빨리 다가오는가? 귀찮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충전을 갔는데 충전 시간을 갖다가 기존에는 한 오 분만 하면 충전을 해, 저, 주, 주유를 했었는데 충전에 갔더니 삼십 분이 걸리고, 이 삼십 분 걸리는 것이 일단은 한 달에 두 번 이렇게 가서 걸린다면은 정말 짜증날 겁니다. 그죠? 이런 것들 갖다가, 어, 연구 개발을 통해서 해소해 줌으로써, 해소해 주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뭐가 되겠습니까? 내연차고 일단은 가격차는 있지만은, 어, 바로 일단은 여러분들 전기차를 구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십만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전기차는 있지 않습니까? 어, 가, 비용기, 그, 그러니까 에너지 그 비용이 얼마 드냐, 한 오백오십만 원 듭니다. 현재 가격 갖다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영국 저 내연차는 얼마나 드느냐? 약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듭니다. 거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가격이 뭐 돈 천만 원 이상 이렇게 비싸더라도 충분히 전기차를 갖다가 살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죠? 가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바로 일단 여러분들 귀찮고 신경질 쓰이고 하는 이러한 부분, 그 충전 시간을 당겨야 되는 것이고, 어, 바로 주행거리를 늘려야 되는 거, 이것이 숙제로 남아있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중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새 정부의 정책입니다. 제가 일단 쭉 따져보니까 어떤 부분이 가장 일단 이제 새 정부 정책에서 주목할 만한 정책인가. 다른 것들은 제가 볼 때는 별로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사실. 큰 영향을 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보면은, 어, 이 지금 상법 개정을 통해서라도 바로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갖다가 쓰겠다. 주주 친화적인 정책은 뭐겠습니까? 윤석열 정권에서 일단 했던 바로 밸류업 프로그램이죠. 그죠? 이걸 갖다가 일단 법을 개정해서 일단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 정부는 여소야대 속에서 일단 이제 강압적인 정책을 쓸 수는 없었지만은 지금 현재 새 정부는 여대 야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상법 개정도 쉬운 것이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일단 법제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강제적 그런 어떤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일단 이제 중요도가 크게 높아졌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 때문에 일단 이제 기업의 가치가 일단 높아야 되겠죠. 그죠? 그럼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 되겠습니까? 바로 일단 여러분들 피비알이 낮은 것들, 비피에스가 높은 것들, 주당 자산이 높은 것들, 이런 것들이 유리한 겁니다. 그래서 피비알이 뭐 일 배 미만에 있는 것들이 중요하겠죠. 금융사들 그렇습니다. 은행과 증권, 보험사 전부 피비알이 영 점 칠팔 배밖에 안 됩니다. 지주사들도 일단은 일부 기업이 일 배를 넘지만은 대다수 일단 이제 엘지, 뭐 한화, 그다음에 뭐 두산이라든지, 그다음에 에스케이 뭐 스퀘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삼성물산 이런 것들을 보면은 피비알이 일 배 미만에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 것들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불경기이기 때문에 사실상, 어, 이피에스라든지 피이알라든지 이런 개념보다도 비피에스가 또 저 피비알이 그만큼 각광을 받는 것입니다. 증권주가 왜 올라가느냐? 바로 일단 여러분들 이러한 문제 때문에 올라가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에 따른 로봇이 일단 이제 당연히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죠? 저 새 정부 들어서 선진국 수준으로 예산을 갖다가 편성하겠다는 입장을 갖다 밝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이런 어떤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상당히 이제 긍정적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려주겠습니다. 그 에이아이 로봇도 일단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이제 증시 부양과 관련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웰스 이펙트 효과가 나타나면서 소비 증가로 이어지고, 그래서 일단 이런 것이 이제 이어지면서 경제도 일단 살아나겠죠. 그죠? 그렇게 된다면 전체 시장의 분위기도 좀 호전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지만은 바로 일단 금융, 지주사, 에이아이 이런 쪽에 에이아이 하면 또 로봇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에이아이가 따르지 않는 로봇은 깡통에 불과할 뿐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에이아이 로봇이, 어, 같이 움직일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잘 염두에 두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단 우리가 이제 원전주에 대해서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어요. 그죠? 현 정부는 원전에 대해서는, 어, 지금 좀 약간 좀 보수적입니다. 그죠? 근데 어쨌든 그렇든 간에 이거는 국내적인 문제고 국외적인 입장에서는 원전주는 상당히 유리하다. 체코 두코바니 원전 최종 계약을 했던 상태였고, 그 다음에 이제 두코바니 오, 육 호기도 추가 수주를 갖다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죠. 왜냐하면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프랑스 회사라든지 미국의 일단 웨스팅하우스라든지 이런 쪽에서 경쟁이 안 됩니다. 가격 경쟁이. 돈도 없는 국가가 그런 이제 많은 비용을 또 지출해 가지고 원전을 건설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만큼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죠? 어쨌든 이런 유럽이라든지 북유럽, 뭐 서유럽, 동유럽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다음 미국이라든지 동남아라든지 이런 쪽 원전 확대 정책을 갖다가 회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관심을 댈 것이고, 원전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은 에이아이라든지 전기차라든지 이런 쪽에서 그만큼 일단 전기 수요를 먹, 어, 전기를 갖다 먹는 하마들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원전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르네상스를 갖다 맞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요. 시장의 특징은 빠른 순환매입니다. 조정기를 위해서 일단 이제 매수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 선택적 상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메이저가 매수하는 대상에 포커스를 맞추고, 또 변화가 또 심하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자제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수가 또 많이 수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좀 경계, 어, 좀 조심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소외주와 또, 어, 인기주 간에 또 엇박자도 있을 수가 있는 것도 하, 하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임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대응 전략은 그렇습니다. 뭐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새 정부의 일단 이제 정책적 수혜주로 갈 수 있는 에이아이 로봇, 금융사, 그 다음에 지주사 이런 쪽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고요. 조정기를 이용해서 잘 일단 유입, 어, 매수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엔터라든지 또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쪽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그죠? 부실주는 팔아가지고 바꾸, 빨리 바꿔주는 게 좋아요. 가능한 빠를수록 좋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잡초주는 일괄적으로 정리해야 됩니다. 내가 키우자는 작물 이외에 일단 잡초가 있다면 영양분을 뺏기는 거기 때문에 빨리 솎아주는 것이 맞다. 그래서 내 손가락을 자른다는 이런 개념보다는 바로 일단 여러분들, 어, 솎아낸다 하는 이런 개념으로 일단 여러분들 솎아내서 일단 기존에 내가 키우자 하는 작물을 더, 어, 성장을 촉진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메이저들이 매도하러 일단 전환할 가능성도 일단 또 조심해야 되겠죠. 그죠? 갑자기 또, 또 돌변해서 팔아버리면 안 됩니다. 개인들이 일단 지금 현재 매수, 매수를 해오다가, 아, 매도를 하다가, 어, 갑자기 일단 이제 이렇게 해서는 안 되니까 다시 사러 들어오면은 외국, 메이저들이 팔지 않습니까? 반대로. 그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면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조정을 받는 것을 갖다가 노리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오늘은 뭐 일단 우리 현대 힘스 같은 이런 종을 한번 주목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에이치디자 붙은 현대, 그죠? 그런 이제, 어, 그, 거기다가 일단 이제 조선 기자재를 갖다 공급하는 업체인데 조정을 좀 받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갖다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방송 우리, 어, 김동엽 대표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